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 하나 해결해 볼까 합니다. 자, 엑셀 단어 랜덤으로 조합하고 싶은데요. 엑셀 단어 랜덤으로 조합하고 싶은데 인덱스 함수와 randBetween 함수를 통해서 해봤는데 중복값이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자, 지금 요 파일을 지금 다운받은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24, 이거는 지금 여기에 24행까지 있다 이 말이죠. 자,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됐냐면은, 자, B열에서, 자, 3에서, 저 3에서 시작하니까 3에서 24까지, 이게 C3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 사이의 값을 이렇게 인덱스 하는 거죠. 그리고 콤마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게 몇 개냐, 8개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randBetween에서 요게 5가 나오고 여기서 5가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중복값이 생긴다 이 말이죠. 이거를 중복 없이 지금, 자, 중복된 게 뭐가 있을까요? 자, 뭐가, 자, 배, 사과, 청포도. 자, 여기 복숭아가 두 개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자, 요거 중복 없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개를 뽑아내고 싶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해봅시다. 자, 여기서, 자, 요거는 필요 없고, 자, 요거를 몇 개를, 뭐, 8개를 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하고 봅시다. 먼저, 자, equal, 자, randarray. 지금 요 제가 하는 거는, 엑셀 지금 365 버전이에요. 365 버전, 365 버전인데, 먼저 뭐를 알아야 되냐? randarray 함수. 요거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행의 개수가 rows하고 지금 요거죠. 이게 자, 요렇게 정해졌고, 자, F4를 눌러 봅시다. 자, 이것은 어떻게 한다? 지금 Rows 개수만큼의 요게 10이다 그러면은 10개의 난수를 발생시켜준다 이거죠. 난수를 발생시켜준다 이거. 지금 이렇게 난수를 발생시켜준다 이거죠. 지금 보면은 그럼 어떻게 해줍니까? 요 데이터를 여기 요 데이터에 sort 시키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자, 거기서 이제 sort by라는 이제 아주 훌륭한 함수가 있죠. 요거 하고 자, 요거를 어떻게 한다? 자, by array. 자, 첫 번째 인수를 자, 두 번째 인수에 따라서 정렬을 하는 거죠. 결국에는 첫 번째 인수가 정렬이 된다 이거죠. 자, 두 번째는 세 번째, 네 번째는 생략하고. 자, 어떻습니까? 지금 자, F9 눌러볼까요? 지금 요게 양파, 양파, 여기 양파 있는 거 없죠? 다 이렇게 하나씩만 추출된 거죠. 그러면 여기서 몇 개를 추출하겠다. 자, 또 훌륭한 함수 있죠. 8개만 앞에서 추출해내겠다. Take. 자, array 첫 번째 인수는 뭡니까? 자, array 데이터죠. 여태까지 한 게 첫 번째 인수가 되고, 자, 두 번째 인수는 rows는 몇 개입니까? 요거 C3, F4 누르고, 자, 확인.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8개를 이렇게 가져왔죠. 여기서 10개를 뽑을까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이제 뽑아도 되고, 뭐, <clears throat> 여러분들 단어 시험이라든지, 뭐, 100개에서 이렇게 뭐, 10문제를 내겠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무작위로 문제를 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원하는 값은 뭡니까, 지금? 자, 이런 거죠. 이렇게 콤마로 구분된 거를 이렇게 하고 싶다 이거죠. 그러면은 콤마로 구분된 텍스트로 만들어주는 건 뭡니까? 함수 text join 이라는 아주 훌륭한 함수가 있죠. delimiter는 콤마, 이거는 empty, 빈문자열, 빈문자 true 이렇게 하고, 자, 세 번째 텍스트, 텍스트 1에 요게 여태까지의 데이터가 들어가죠.
자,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을 눌러보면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지금 요게 보면은 범위가 절대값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자, 이거를 쭉, 자, 내리면 되겠죠. 내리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온다 이거죠. 이렇게. 자, 이해되셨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